자, 11쪽에 7번 했었고 이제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인데 자, 페이지 11쪽에 8번입니다. 다음 극한값을 각각 구하라 그랬습니다. 8번 괄호 1번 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빨리 와서 앉으세요. 자, h분의 f의 a 플러스 3h 마이너스 fa입니다. 이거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근데 위에 보니 f prime a가 2다 하고 나와 있는데 이거 순간 변화율이잖아요. X equal a에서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접선 기울기. 그럴 때 이를 구하래. 그럼 limit 이 식이 이거를 써먹으려면 이게 순간 변화율이 돼야 되잖아. 그럼 이 파란 박스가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되어야지. 이게 평균 변화율이 되어야 limit 평균 변화율 해가지고 얘가 순간 변화율 f prime 어디 하고 쓸 수가 있을 거예요. 맞아요? 자, 그럼 이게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냐 그럴 때 이거 보시면 선생님 이거 있었습니다. B 빼기 A, FB 빼기 FA 내지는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물론 분모는 A 플러스 H 마이너스 A. F자를 투명하게 생각하면 BA, BA 똑같고 F자를 투명하게 생각하면 똑같잖아. 그치? 그래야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된다 그랬어요. 이럴 때가 완벽해집니다. 그럼 얘는요? 아니잖아. 왜냐? 분자에 보시면 F의 A 플러스 3H 마이너스 FA인데 F자를 투명하게 생각하면 A 플러스 3H 마이너스 A. 이게 있어야지 완벽한 얘가 평균 변화율이에요. 오케이? 괜찮아? 지금 뭐야? A는 지워지는데 그럼 뭐지? 3이 있어야 됩니다. 3이. 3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3이 없잖아요, 이거. 그럼 어떻게? 그럼 3을 여기다가 곱해줘야죠. 맞아? 자, 그러면 3 역시 이거 원래 없었으니까 분자에다가도 3을 곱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줘야 돼요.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줘야 됩니다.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돼요. 그렇다면 보십시오. 이제 거기에 limit 해준다라면 그건 바로 이제 F'이 되겠죠. 맞아? 아, 그리고 이따가 선생님이 좀 설명할게요. 숫자는요. 숫자는 시그마든 뭐 limit든 뭐든 간에 하여튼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숫자는. 그렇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limit x가 예를 들어서 1로 가. 그럼 x제곱이야. 만약에 여기에 3이 곱해져 있더래. 이미 이거 다 우리가 사실은 계산할 때 써먹어버렸던 건데, 아, 이건 1제곱이 한없이 가까워지잖아. 어차피 3에 가까워지지. 이럴 때 3을 앞에 나가서 곱하기 해서 쓰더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3 나오잖아. 그렇죠? 숫자는 limit 앞으로 언제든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3은 그러면 분모에 3 곱할 때 앞으로 나가서 3하고 곱해진다라면 이게 3 곱하기가 되네. 3 곱하기 순간변화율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럼 그 순간변화율 어디서 순간변화율이냐 그럴 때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냥 A 하고 쓰는 건 조금 무책임한 거야. 정확하게는 구간을 따져봐야 돼. A부터 A 플러스 3H 맞아요? A, A 플러스 3H 였으니까 뒤에 것 빼기 앞에 거 분의 뒤에 것 빼기 앞에 거. F 괄호 속을 보면 우리가 구간을 알 수 있어. 오케이? 식 보자마자 구간, 구간 보자마자 턱 그랬었잖아. 식 보고 구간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구간은 역시 머릿속으로 상상만 해도 좋습니다. 근데 h가 한없이 0에 접근하니까 이게 사라지죠. 맞아요? 그럼 a서부터 a까지 해가지고 a 하고 적혀지는 거예요. 자, a서부터 a까지. 한편 f'a가 2다 하고 나와 있으니까 답은 6입니다. 6. 예. 자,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인데요. 자, 2번. 자, 거기는 h 이걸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야 되는데 이거 하기 위해서 앞에 선생님이 써먹긴 써먹었는데 설명을 좀 안 하고 그냥 살짝 넘어왔던 게 있었는데요. 페이지 1쪽으로 한번 거슬러 가보겠습니다. 페이지 1쪽으로 가보면 어떤 성질이 나오냐면 거기 1번, 2번, 3번, 4번하고 나와 있는데 1번은 선생님이 지금 방금 한 얘기입니다. limit 무엇이 무엇으로 가든 h가 0으로 가든 x가 a로 가든 간에 숫자 곱하기 fx 그러면 이 숫자는 밖으로 튀쳐나갈 수 있다라는 성질이요. 예, 밖으로 튀쳐나갈 수 있다라는 성질이고 2번, 3번, 4번을 종합하면 이거는 무슨 성질이냐면요. limit x가 a로 가든 간에 h가 0으로 가든 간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Fx가 있고 gx가 있을 때 얘네들이 연산을 했어요. 뭐 이거 덧셈 했습니다. 했을 때 요거 limit x가 a로 갈 때 fx 따로, limit x가 a로 갈 때 gx 따로 해가지고 마치 요 limit를 하나, 둘, 시그마 분비하듯이 따로따로 쓸 수가 있더라 그 얘기야. 선생님 그거 증명해 주세요. 에이, 증명까지는 그렇고 만약에 x제곱 플러스 7x 그러면은 아 x가 1로 가면 당연히 8로 갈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아 귀찮게 왜 그렇게 따로따로 해요? 그래서 그냥 풀었던 거야 옛날에는. 그런데 따로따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낱개로 x제곱 따로 7x 따로 해서 계산해서 1 요거 7 해서 더하더라도 같게 나온다 그 얘기야. 아, 그도 그렇겠죠. 해서 당연히 limit를 따로따로 붙여서 계산하는 빼기도 마찬가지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게 뺄셈일 때도 되고요. 이게 3번입니다. 곱셈일 때도 되고요. 이게 아마 4번일 거예요. 5번일 때는 나눗셈일 때도 되고요.
당연히 그럼 분모는 0이면 안 돼. 나눗셈은 항상 그래요. 그래서 아, 사칙연산에 대해서 limit를 따로따로 붙여서 할 수 있더라. 그 얘기야. 사실은 수렴할 때 그렇습니다. F하고 G하고 거기 위에 수렴할 때 하고 나와 있고 발산할 때는 물어보지도 않고요. 예. 그래서 따로따로 붙일 수 있다. 그게 성립한다. 네. 사실은 우리가 이거 문제 풀 때 적용해가지고 하면 더 오래 걸리잖아. 해서 그냥 풀었던 건데 다시 선생님 필요해서 이제 언급했고 다시 넘어와서 8번 문제 이어서 다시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워도 되겠죠 이제? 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limit를 따로따로 붙여서 분해해서 풀어도 된다. 자, 2번입니다. 이제 limit h가 한없이 0에 접근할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제곱 마이너스 fa입니다. 요거 계산해봐라 그랬어요. 이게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되기 위해서는 분모에 여기에 뭐가 깔려 있어야 되냐면요. 선생님이 노랗게 표시해볼까요? 이게 뭐가 깔려 있어야 되냐면 여기에 이게 깔려 있어야 되죠. F자를 투명하게 생각하면 A 플러스 H제곱 빼기. 오케이? 그러니까 H제곱이 있어야 되는 거야. 하나밖에 없잖아. 아, 그럼 곱해. 하나 더 곱해. 그리고 또 분자에다가도 곱해야 돼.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요걸 네모하면 요걸 세모 해가지고 네모 세모 곱하기 지금 limit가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limit 따로 붙이고 limit 따로 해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limit 요놈을 a한테 붙일 때 a는 f prime이 되는 겁니다. F prime. 그럼 f prime 어디냐? 나와 있으니까 a 그러지 말고 a부터 a 플러스 h 제곱. 왜냐하면 제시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A부터 a 플러스 h 제곱인데 h가 한없이 0에 가까워져 가면 이건 있으나마난 값이 되잖아. A부터 a까지 그건 한 점 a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f prime a가 되더라 그 얘기야. 그럼 걔는 f prime a는 2라 그랬죠? 그래서 얘는 2에 수렴할 거고. 그런데 실컷 선생님 계산했지만 실전 같으면 우리 학생은 아이 바보야, 그걸 등신아, 그걸 계산하고 있냐? 아 왜? H가 한없이 0이 접근하면 a가 0으로 가잖아. 맞아? 그럼 결국 뭐야? 2 곱하기 0이잖아, 0. 맞아? 아, 그럼 0 나오죠, 답이. 그러니까 FA의 값에 관계없이 A가 0으로 가기 때문에 0 곱하기 F'A에서 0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실전 같으면 이거 계산하지 않는 거죠. 선생님 보여드리려고 계산한 겁니다. 두 번째 그렇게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 요 3번은 아마 참고서에 나와 있거나 다른 선생님들 가르쳐주는 방법보다는 선생님이 훨씬 쉬울 거예요. 잘 들어놓으세요. 세 번째는 H분의 막 더하고 빼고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F의 A 플러스 3H 마이너스 F의 A 플러스 H제곱. 근데 의외로 학생들이 많이 알고 있지는 않더라고, 이 방법을. 자, 어떻게 되냐? 똑같은 방법으로 선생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파란 네모 박스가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되기 위해서는요. 분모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F자를 투명하게 생각한 A 플러스 3H 마이너스 A 플러스 H제곱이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야 완벽한 평균 변화율인 거예요. 평균 변화율식은 항상 F자를 안 적는다라면 위아래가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뺐으면 했더니 좀 이상 묘하게 생겼다 이거는. 3h 빼기 h제곱입니다. 근데 h만 있어요. 큰일 났다. 에이, 근데 이거 h 하고 묶어주면 3 빼기 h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더 있어야 되는 게 3 빼기 h인 겁니다. 더 있어야 되는 게. 지금 선생님이 하는 방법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잘 봐두세요, 이거. 막 뭔가를 더하고 빼고 하는 거거든요. 원래 교과서 풀이가. 교과서 풀이가 호재 따라하는 게 아니라 시간 다 뺏겨. 그거. 자, 그래서 우린 여기다가 그러면 3 빼기 h만 분모에 곱해주면 완성이 되는 거죠. 완벽한 평균 변화율입니다. 곱하기 3 빼기 h를 분자에다가도 곱해줘야죠. 본래 없었으니까. 그래서 요놈은 세모 처리해가지고 네모 세모 곱하기의 limit. 예, 네모에 따로 세모에 따로 limit를 따로따로 붙여서 산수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 limit h가 0 가요 라는 걸 세모에 적용한다라면 얘는 3에 가까워집니다. 맞죠? H가 0에 가까워져서 사라지니까. 오케이? 그래서 3 빼기 h는 3에 가까워집니다. 이거 처리됐죠? 그다음에 얘만 하면 됩니다. 그럼 limit가 붙는다라면 얘는 f'이야. 그럼 어디? 나와 있으니까 A요. 아예 그건 안 된다니까. 무책임한 거니까. 아닌 경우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그럼 그거는 구간을 보면 돼. 여기 F 괄호 속을 보면 구간. 구간 보자마자 식작성, 식 보자마자 구간. 뒤에 거 빼기 앞에 거잖아. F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맞아? 이게 앞에 거지. A 플러스 3H. 아이고 미안. A 플러스 H제곱. 여기는 A 플러스 3H. 오케이? 어쨌든 앞뒤가 혹시 헷갈린다 하더라도 H가 사라지면 결국은 A 살아남고 A 살아남았죠? A서부터 A까지. 그 구간 좁혀져 가지고 한 점의 극한 수렴하잖아요. 그래서 A더라 하고 사실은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 자, 그래서 F'A는 저기 보니 2라고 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그래서 2, 3은 6 해서 나오는 거예요. 자, 계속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거 9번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9번도 요 방금 한 방법대로 하면 역시 편한데, 자, 9번은요. 아홉 번째는 F'1이 2다 그랬습니다. 할 때 괄호 1번입니다. limit 뒤에 연습 문제 똑같은 거 있으니까 바로 복습하셔야 됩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 하고 따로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그거를 h분의 f의 1 플러스 3h 마이너스 f1 하고 쓰더라도 같다라는 거 알아야 돼요. 당연히. 같은 겁니다. 그러면 거의 암산으로 답이 나올 정도가 돼야 돼요. 이거는. 자, 이 파란 박스를 보시면 뭐가 부족하냐면 F자를 투명하게 생각할 때 분모에 1 플러스 3h 마이너스 1, 즉 3h가 깔려 있어야 되는데 3이 없습니다. 해서 3을 분모 분자에 곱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맞아요? 요 3은 앞으로 튀쳐나갈 수 있고요. 아까 했던 거랑 거의 똑같죠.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 이게 limit 적용될 때 F'인데 1에서 1 플러스 3h죠. H가 0으로 가면 1에서 1까지지. 맞아? 그럼 1인 거야. 이제 이렇게 안 써도 되겠지. 1에서 1 플러스 3h라고 해가지고 h가 0으로 가니까 1에서 1까지. 머릿속으로 할 수 있으니까 1에서 1 플러스 3h. H가 사라지면 1에서 1까지가 되니까 1. 그놈은 2라 그랬으니까 2, 3은 6 해서 구할 수 있더라. 그입니다. 자, 밑에 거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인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책에 있는 거는 선생님 지금 쓰는 거랑 똑같아요. 표현이 f의 1 플러스 3h 마이너스 f의 1 마이너스 h. 네. 요게 아까 8번 문제에 있던 괄호 3번하고 약간 유사성이 있어요. 더하고 빼고 원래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다. 꼭 알아두십시오. 선생님 방법을. 요거 계산하라 그랬어요. 그럼 요놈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되기 위해서는 분모에 뭐가 있어야만 되냐면 1 플러스 3h 마이너스 1 마이너스 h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있었어요. 여기 1 지워지면서 4h가 있어야 됩니다. 4자가 없다, 4자가. 그럼 뭐 쉽다 이거는. 위에 8번에 3번보다 훨씬 쉽죠? 4 곱하면 됩니다. 예. 그럼 거기 이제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니까 limit 평균 변화율. 그럼 F'이야, 순간 변화율이야. 근데 1 빼기 h서부터 1 더하기 3h까지입니다. 구간이. 1 빼기 h서부터 1 더하기 3h. 근데 h가 사라지고 있잖아요. 0으로. 0에 가까워지면 1에서 1까지가 되니까 1인 거예요. 그래서 1하고 쓰는 거야. 오케이. 네. 해서 f'1이 2니까 이게 2다라는 소리죠. 그럼 2, 4, 8. 네. 2, 4, 8 하고 쓸 수 있다. 예. 자, 아홉 번째 문제도 해봤죠. 넘어가 보세요. 다양한 형태들이 또 나오는데 거기 이제 10번을 보시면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각 극한값을 구하라 하고 나와 있는데 10번째 보시면 그 위에 보니까 F1이 혹시 필요하다라면 3으로 하고 F'1은 2로 하라. 예. 했는데 괄호 1번 보면 limit x가 1로 갑니다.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 마이너스 f1이에요. 자, 이거 극한값 구하라 그랬어. 우리 역시 이게 평균 변화식이 이런 타입으로도 적혀질 수 있다 그랬어요. 선생님이 잘난 척 하려면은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이게 뭐지? 이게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되려면 fx 마이너스 f1 분모에 x-1이 있어야 돼. x-1.
더 남는다, 남어 이제 어떡하냐 이거. 그거 x제곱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1 괄호에 x 플러스 1이거든요. 맞나요? 그러니까 이거 살짝 지워버리고 x 마이너스 1은 여기 적고 x 플러스 1은 띄어가지고 따로 적으면 돼. 곱하기 해가지고. 오케이? 이런 거 알겠어? 그래 놓으면 이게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된 겁니다. 됐죠? 그럼 어디서 어디까지의 구간이? 1에서 x까지. 구간 보자마자 식작성, 식 보자마자 구간. 1부터 x까지. 근데 x가 한없이 1에 가까워지니까 1부터 1까지죠. 결국 1에서 따지게 됩니다. limit 붙여주면 f prime L. 오케이? 그래서 n은 여기 있군요. 2다라고 알 수 있고. 한편 x가 한없이 1로 접근합니다. 이거 네모하고 이거 세모하면 limit를 네모 세모에 따로따로 적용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x가 한없이 1에 가까워진다면 2분의 1이잖아. 2분의 1. 맞아요? 그래서 n은 2분의 1에 가까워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답은 2로 n은 가까워지고 네모는 2에 가까워지고 세모는 2분의 1에 가까워지니까 곱해서 1에 가까워지겠죠. 예. 그래서 답은 1 하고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괄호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 2번 보면요. limit x가 역시 1로 가까워질 때 x-1분의 f의 x제곱 마이너스 f1입니다. 예. 역시 f자를 투명하게 생각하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는데 제곱이 없잖아 이거. 그럼 우리 요령이 만들면 되지 뭐. 그 만드는 방법은 x 플러스 1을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x 플러스 1. 오케이? 이거 조심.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1을 곱해줍니다. x 플러스 1을. X 플러스 1을. 그럼 분모는 요 놈이 바로 x제곱 마이너스 1하고 같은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완벽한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예요. 네모는. 세모입니다. 그래서 limit 네모 세모에 따로따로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x가 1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limit 평균 변화율은 순간 변화율 f'입니다. 어디서 어디까지인데? 1에서 x제곱까지인데 x가 1로 가니까 1에서 1까지. 맞아? 예. X가 1에 한없이 접근하면 2에 가까워지죠. 그럼 2 곱하기 f'1인가 봐. 예, f'1이 2죠. 그럼 2는 4 하고 쓸 수 있다. 이렇게. 자, 사실은 이 조건은 필요가 없는 조건이었네요. 이렇게. 예, 그래서 뭔가 더하고 빼고 할 때 이걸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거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문제. 그래서 misprint라고 봐도 되고 이렇게 misprint로 봐야 되겠네요. misprint. 필요 없는 게 나오는 건 좀 말이 안 맞는 거니까. 예. 그래서 저 F1이 3이다라는 거 살짝 지워버리세요. 자, 그 다음에 11번이 수능시험 문제 글자 하나 안 바꾼 겁니다. 자, 11번. 수능시험 문제 글자 하나 안 바꾼 거. 자, 거기 보면 11번입니다. 수능에 나왔던 겁니다. X equal a에서 함수 fx의 미분계수가 2다. 이걸 식으로 쓰면 깔끔하게 쓰면 f prime a가 2다라는 말을 그렇게 길게 한 겁니다. 됐죠? 자, 미분 가능한 함수 gx에 대해서 limit Limit h가 0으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2h 마이너스 fa 마이너스 gh가 0이더래요. 네. 할 때 limit h 0으로 갈 때 h분의 gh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도 보시기만 하면 쉽습니다. 자, 이게 뭐지? 아니 근데 내가 이걸 선생님이 세모라고 해볼게. 야, 너 왜 거기가 있냐? 여기 있어요. 맞아? 야, 너 왜 거기가 있냐? 예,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십시오. H, 요걸 네모라고 하면 이 주어진 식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 limit h가 0으로 가면 h분의 f의 a 플러스 2h 마이너스 fa 빼기 h분의 gh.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적었어. 뭐를? 이거를, 요 밑줄을 h분의 f 따로 h분의 g 따로 해가지고 똑같은 거 다시 적은 거야. 그래 놓고서 이걸 네모하고 세모라고 하면 limit를 따로따로 붙일 수 있다며. 맞아요? 괜찮아요? 요 H분의 GH 값 구하라라는 건 수렴하니까 값 구하라는 거고, 이건 수렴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수렴할 때 limit 붙일 수 있어요. 자, 그럼 주어진 식은 limit를 얘한테 따로 붙여놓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2h 마이너스 fa 따로가 되고, 따로 붙이면 마이너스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h가 0이죠. 맞아. 근데 이 세모는 누가 넘겨도 안 잡아먹지. 괜찮아? 넘겨버리면 이 꼴이 되는 거야. 됐어? 뭔지 알겠어요? Limit 따로 붙여서 좌변 썼고 limit 따로 붙여서 넘긴 거야. 오케이? 그럼 책에서 이제 <laughs> 끝났네. 하트를 구해주세요. 하트? 에따 이거나 여기 있다. 같아 안 같아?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요게 답이 되는 거야. 맞아? 했잖아 이거. 완벽한 limit 평균 되기 위해서는 분모에 얼마가 있어야 돼요 이거? 2가 있어야지. 맞아? 보여요? 여기 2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 2를 또 곱해줘야지 앞에다가. 맞아? 2를 놓고 놓으면 이게 완벽한 이제 f'이 되는 겁니다. F' 얼마죠 이게? F' 여기가 A에서 A 플러스 2H까지인데 H가 사라지면 A에서 A까지니까 A지 뭐야? 맞아? 그래서 F'A가 2니까 2는 4. 그래서 답이 4가 되죠. 오케이? 요 좌변 자체가 4가 나오는 거예요. 좌변 자체가 하는 방법 알겠지? 별거 없어. 우리가 배웠던 건데 경험이야, 경험.
경험이 IQ를 능가합니다. 선생님 아는 사람 중에서도 IQ가 막 200 가까이 돼가지고 야 이게 서울 전 지역에 천재 나왔네 어쨌네 했는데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냥 서울에 있는 대학도 안 가고 다른 대학 가다가 장사합니다 지금. 쌤하고 친한 친구가 하나 있는데 경험이 IQ 능가하는 거야. 하니까 이런 과정을 경험한 사람이 머리 좋고 경험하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더 빨리 풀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많이 경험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난 머리가 안 좋은 것 같아. 그딴 소리 하지 말어. 경험하면 돼. 아시겠죠? 머리 좋다고 방심하지도 마시고. 자, 했고 다음 시간부터 또 거기 할 건데 연습 문제 어느 것만 풀으라고 얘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꼬박꼬박 이렇게 연습 문제 풀면서 질문 하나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자, 54쪽. 54쪽에 다 풀 수 있고요. 54쪽 16, 21까지 다 풀 수 있 해봐요. 집에 가서 좀. 좀 해보고 싶지 않아요? 55쪽도 다 풀 수 있습니다. 55쪽도 다 풀 수 있어요. 오늘 한 것들 유사한 거 보이죠? 그 다음에 56쪽 넘어가시면 27번. 27번 도함수 구하는 과정 해가지고 그 박스 메꾸기 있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28번도 도함수 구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28번까지 여러분 다 풀 수 있습니다. 28번까지. 그래서 이렇게 풀어보시고 안 되는 거 개인적으로 질문하면 현장 학생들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어요. 예.